네. 빠르다. 일반으로 하면 되는 거야? 그래, 알겠어. 가보자고. 그러면 너네들 플레이하는 애들은 내 방송 보면은 안 돼, 알겠지? 너네. 아, 내가 쓰네. 음. 아, 채팅 있는 쪽에 시간이 있다고? What? <laughs> 잠깐만.
Two hours later.
가볼까나? 고!
인절미 공격하는 옌옌동동.
아니, 왜 칼을, 잠깐만. <laughs> 이거, 이거 인절미야? 아니, 인절미 언니가 왜.
아뷰! 아!
<laughs> 인절미 공격하는 옌동이. 내 모자 어떡해. 잠깐, 억지야. 아니, 억지잖아. <laughs> 부들거리는. 아니, 이게 어떻게 되냐고.
옌바 통보 킹받쥬.
아니, 솔직히 이거 억지잖아. <laughs> 네모 쫀득이가 뭔데. 야! 아, 이건 그 옌게더에 있는 단위죠. 어? 잠깐만, 이걸, 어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이런 뭐를. 아니. 갖고 내볼래 뭔데? 아니, 아니, 근데 갑자기 그게 내가 되냐고. 아, 징그러워. 약간. 아니, 이게 어쩌. 옌동을 보는 옌동을 보는 옌동을 보는 옌, 어? <laughs> 이런 게 있었나? 갈고리가 천지인 곳. 어? <laughs> 이게 이렇게 됐구나. 아, 옌리둥절.
응?
아, 아, 내가 이걸 그렸나봐.
야!
<laughs> 아니, 너무, 너무. 아, 저 귀신인 거 모를 것 같은데? <laughs> 주황색 알이 담긴 둥지를 데려가는 유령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달걀이 무서운 귀신. <laughs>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됐는데. 지쳐있는 유령이 뭔가를 발견했다. <laughs>